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저 수비 A만 오리사 할게요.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 거점에서 막읍시다. 어디 올라가지 말고.
적의 공격까지 30초.
어이,
물건을 모두 탈출하겠습니다.
일단 나가지만 않으면 될 것 같아요.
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
오케이.
반갑습니다. 거기 안녕.
아, 위도우만 안 나오면 할만한데.
4,
이거 위도 보이는 쪽에다가만,
한조가 나올지도?
1.
위도 보이는 쪽에다가만 오리사가 저거 쳐주면 될 것 같아요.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모이라님 나가지 마. 제발 부탁이야.
자리야, 윈스턴.
4위.
네, 자리한 좀
힘이
방벽 깨지면 네, 한 번씩 갈아가면서 되죠. 제가 먼저 쓸게요.
민트님 방벽. 한조가 있는 것 같으니까
상대 왼쪽으로 진입할지도.
네.
윈스턴 오른쪽 2층으로 와요. 오른쪽으로 와요.
쪽 위에 하나 있.
윈스턴.
네.
정면 한조, 정면 2층 한조.
이리 와서 치료받아.
다필 맥크리랑 하나 둘 다 짤, 둘 다 짤, 둘 다 짤. 이쪽 누구세요? 루시오 필 짤, 짤, 짤.
윈스턴 반피.
윈스턴 윈스턴 필이요.
자리야.
짤, 짤,
우와.
자리야, 자리야.
짤, 짤.
컷.
윈스턴 짤.
나이스.
영웅은 죽지 않아.
고맙다.
정면 한조.
겐지 나왔다. 아, 걔 원래 있었나?
치유의 물결 가동.
아, 저거 지금 쟤네 조합으로 못 들어요. 먼저 쳐자면.
리퍼? 아니구나.
아니, 리판이에요.
윈스턴 왼쪽.
2층으로 윈스턴.
자리야 주는 방법 빠졌어요.
아나랑
오른쪽 겐지, 오른쪽 겐지.
확인.
내 위치에서 치료받아.
빼는 중. 겐지 짤, 겐지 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공버프 개꿀.
자리야 셀프 빠지고.
힐 한 번만.
누구예요? 힐해달라고 한 사람이 누구야?
버프, 아, 힐 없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쪽에 많아요.
거기 있으면 윈스턴님 죽을 수도 있어, 조심해.
확인.
지금 필요한 사람 없나?
와, 한조.
아나.
뒤 한조, 뒤 한조.
영웅은 죽지 않아.
거점 쪽에 한조궁.
고마.
한조 뻘궁 빠졌어요.
거점에 겐지.
아, 그럼 뻑이죠?
다들 여기서 치료해.
힐러를 노리자.
목표를 포착했다.
특수공격, 특수공격.
윈스턴 반피.
아나 짤.
윈스턴 궁씀.
나이스! 부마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밀어줄게, 밀어줄게.
아, 윈스턴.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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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응급처치 완료.
한조만 조심함. 2층에 한조, 2층에 한조. 밑트님 2층에 한조.
확인, 확인.
아!
째는 중. 한쪽 짤, 한쪽 짤, 한쪽 짤.
이거 방벽.
나이스!
나이스. 오, 윈스턴. 네.
야, 이거 부마님 캐리 오졌습니다. 나이스 솔저님.
왼쪽 위로 안 나가는 듯? 왼쪽 아래인가?
아직 간 보는 중?
이거, 아나만.
오케이.
쟤네 이제 공 한 번 모였으니까 자리야 공 연기할.
자리야는 좀 왔어요.
자리야궁 이제 올 거예요, 아마.
자리야랑 겐지 공 썼나?
겐지.
공 안 썼으면 저희 좀 크게 있어야 돼.
오른쪽에 겐지 있어요?
확인.
아, 한조 되게 거슬리네. 저 위에 뛰는 거.
맞아.
윈스턴.
이거 너무 모이지 마요. 이게 온다. 온다, 이제 아직. 떴다, 떴다, 떴다.
아, 세상에.
와우.
겐지가 아예 그냥 날 보고 쫓아오네. 아.
나이스, 모이라님.
다시 일어날 테니.
약해지지 마.
거점이 공격받고 있다.
안 되겠다.
움직여!
되겠다.
그래서 잘 막았다.
가지마요, 가지마요. 안 왔으면 쪽까지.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상대 한조궁이랑 겐지궁은 빠졌었나요, 근데?
다 빠졌어.
네, 겐지궁 제가 썰렸어요.
한조궁, 자리야궁, 겐지궁.
오케이, 오케이.
4분이어가지고.
거점 윈스턴.
진짜 아나 힘들다, 아나 힘들다.
뽕스턴이에요?
리트님 케어 중.
목표를 포착했다.
우와, 좋아.
와, 나
뛰는 거 제가 보고 뛸라 그랬는데 뛰는 순간에 죽었어요.
목표를 포착했다.
아직 비비는 중?
힐 한 번 가는, 힐 한 번 가는.
우리 힐러 없음, 우리 힐러 없음.
아직 한 칸 안 먹혔어요? 한조궁 거점으로. 상대 윈스턴 묶였다.
우와, 잠깐만. 우와, 잠깐만. 잠깐만.
나이스 윈스턴 손님.
나이스, 나이스. 한 조만, 한 조만. 빠르게 한 조만.
한조 노리는 중.
아, 겐지궁이구나.
한조 짤.
나이스.
겐지 딸피.
겐지 짤.
위에 아나.
나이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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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한 칸도 안 먹혔어, 우리.
아, 나이스.
잘 막았다.
저 힐 한 번만.
이거 모이라님 힐 주세요. 저 궁 있어서.
저 힐 한 번만 주세요. 빙스타.
우리 아나님 나오면 아나님한테 힐 받으면 될 것 같아요. 알았어, 거긴 내가 줄게.
상대 뽕 빠졌었고, 윈스턴 공 빠졌었고.
야, 나 힐 안, 힐 좀 내리시.
아나님 저 윈스턴 힐 줘요. 예.
계속.
겐지.
와, 한조.
와이.
영웅은 죽지 않아.
자리야 내려왔어요.
살려라 내
셀프 빠짐.
모두 거점으로.
오른쪽 겐지 개피.
우리 아나 물려요. 우리 아나 물려요. 우리 아나 물려요. 우리 아나 물려요.
미안.
와, 나도 죽었어.
그래, 짤.
2층에 아나 프리 힐.
힐 한 번만.
보여요.
시간 다 됐어.
나이스. 어쩜 뒤쪽으로 그거 갔어요?
이거 잘라주세요, 디바니.
겐지 있어요.
나이스, 같이. 그리고 얘도 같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한 번만 더.
쿨쿨. 와, 윈스턴 잘한다. 빨리 채우네.
네, 밀게요, 제가. 제가 밀게요, 이거.
아, 민트님 미안해요.
괜찮아, 괜찮아. 나 궁 있어.
와, 2층에 한조 프리 딜.
저 그럼 한조 보고 올게요.
자리야 노려줘요, 방벽 없을 때. 방벽 있어요, 이제.
한조 필. 나이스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루시우.
거점 다시 갈게. 자리야 보는 중.
힐.
나이스 윈스턴.
뭐 걸렸어.
윈스턴 힐 중.
나이스.
계속, 계속 줘요. 제가 계속 때릴게요, 계속.
윈스턴 너무 나갔다.
뱀, 뱀, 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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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리야 공 빠져.
한조도 궁 빠졌.
위에 윈스턴.
구마님 궁 얼마나 남았어요?
힐 한 번, 힐 한 번, 힐 한 번만. <clears throat>
남은 시간 60초.
궁 들어오겠다, 이거.
오른쪽에 맥크리랑 윈스턴.
아고, 우리 한 명 잘렸다.
아이고. 계산, 한조 자를게요.
안 돼!
아이고.
한조 짤, 한조 짤, 한조 짤, 한조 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오케이, 다 자른 거. 이거 저한테 주세요. 아, 이거. 공원, 공원. 못 따라해.
저희 아나님 물리는 중.
확인.
궁 썼어요, 부조화 썼다.
제가 함께합니다.
거점에서 싸워야 돼요, 여러분.
왼쪽에 맥크리.
거점에서.
루시우, 루시우, 필, 짤, 필.
남은 시간
필, 짤, 필, 짤, 짤, 짤.
나이스, 나이스. 민트님 뒤로.
윈스턴 한 번만 막으면 돼요.
민트님 뒤로. 와!
쏘리. 섬광 맞았어.
댓글이 자르면 되지. 못 자겠다, 이거. 힐 너무.
아니, 아니야. 빼야돼, 빼야돼. 거기 너무 많아.
저희 마지막 한타.
공원, 공원.
아,
해보죠. 제가 위에 있을게요.
남은 시간
나이스!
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깜짝아.
자리야 온다, 자리야 온다. 공각이다.
자리야 볼게.
힐 한 번, 힐 한 번만. 아, 이거.
나이스! 아, 나 윈스턴한테 맞아.
부조화 갈아요, 그래도.
내 갈비뼈 부러짐.
아, 나이스.
나이스 자폭.
계속 힐러 누를게요, 전.
오케이.
한조 반피.
힐러 짤, 힐러 짤, 힐러 짤. 한조 필, 한조 필.
컷.
짤.
그 다음 거점 윈스턴.
잠깐만, 윈스턴만, 윈스턴만.
거점, 거점. 여러분들 거점.
윈스턴 필. 짤.
역시. 그 다음에 맥크리 내려왔어요.
짤.
윈스턴.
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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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쳤다. 한 번 죽어.
와, 근데 윈스턴님 잘하시네.
윈스턴 잘한다.
점수 0대 1.
미안해.
공수 변경.
칭찬해, 칭찬해. 다들 잘했어. 엄청 잘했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러면 우리 이거 A 밀고 한 칸만 먹으면 되는 거죠?
네네, 한 칸만 먹으면 되지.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어, 거기도 올라갈 수 있구나. 이렇게 구마님은 지구를 멸망시켰다고
와, 둔피 황금무기 멋있다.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더 강해졌습니다.
빨리 지구 멸망시키시죠, 지구 멸망.
공격 시작까지 30초. 성 패트릭의 날을 축하해.
와, 여기서 지구로 쏘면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지구 멸망시킨다고 했던 거예요.
연결을 유지합니다.
시스템 확인. 이상 없음. 전투 준비 완료했습니다.
이거 너무 현실성이 없어. 여긴 대기권이 아니라고.
강화 중.
지원 감사드립니다.
4,
지금 구마님이 미국을 멸망시켰어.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팔아볼 거 없었으면 좋겠는데.
없지 않을까? 한조가 좀 잘 쏘는 것 같긴 해요.
라인, 디바, 맥크리 있어요?
맥크리 있다.
트렌즈, 바슨지. 아, 저거구나. 저거구나, 저거.
맥크리 반피.
진입하실? 아, 거기 어차피 파르시구나. 괜찮겠다.
공격력
라인, 메르시, 반피.
더 강해졌습니다.
우리 다 치명상.
포탑 발견.
포탑이 있어요.
포탑 부셔줄게. 컷.
적 포탑 파괴.
우와! 구마님 도망가셔야 돼요. 우리 3명, 3명밖에 없어.
디바 펑.
그 메카펑.
어머?
어머나? 맥크리 반피.
어.
통 하나 잡을까요? 통 하나 필. 컷. 그 다음에 라인 이거 나온 거 잡자. 라인 컷.
진짜 저 라인 멍청하다.
나이스. 다음 거점 들어갈게.
확인. 안돼, 둠피스트 제발.
메르시 필.
제발 무리하지 마.
그 다음 메르시.
나이스.
나이스 둠피님.
아니 상대 라인이 진짜 멍청한 게
<laughs> 거기서 나오면 안 됐었는데 걔가.
그게 제가 부활하는 거를 죽여보려고 저한테 돌진을 박더라고요. 근데 심지어 그것도 제대로 못 박았어.
아. 라인님 궁 몇?
온이에요, 온.
궁?
오케이. 2층에 포탑.
아, 네, 포탑 주고 갈게요.
포탑자 2층에 토르도 있어요. 저거 잡고 가면 개이득이래요. 으아!
아, 기절이 됐다.
선 빼고 가죠. 어차피 뭐.
잉.
라인 망치 빠지고 저 이번에 그거 뭐야 용광로랑 비트만 빠지면
호에 와요. 맥크리도 올 듯.
아, 근데 상대 맥크리 궁 있어요.
네, 뭐 맥크리는 뭐 근데 할만해서 맥크리는 아마 제 발키리 때문에 켜주고 있을 거예요. 제가 선발키리 안 쓰면 할만할 거예요.
더 강해졌습니다.
최대한 그럼 포탑 먼저 봐볼게.
네.
지점 확보 중.
포탑은 부하님께서 좀 이렇게 봐주시면.
포탑 어딨지?
위쪽에 다 있네.
포탑은 위쪽에 라인이 계속 막고 있어서
네, 엔타 오른쪽이.
내려갔어, 라인.
오케이, 가자. 나이스, 가자.
토르비욘 컷.
한 번만, 힐 한 번만.
맥크리 보자.
다 누웠다.
아 근데 우리 지금 너무 갈렸다 지금.
궁 쓰지 말고 빼자.
라인 짤. 라인 짤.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빼자, 빼자.
이거 다 죽었어요, 저희.
예, 우리가 갈렸어 지금.
저희 시간 여유 있어요. 되게 한 칸만 먹으면 되거든요.
메르시 필! 짤, 메르시 짤.
통신 채널
아니야, 가면 안 돼.
오, 나이스.
아직 가면 안 돼. 아직 가면 안 돼. 라인이 빼야 돼.
거의 다 가요. 거의 다 와가요.
오케이, 오케이. 2층 혹은 오른쪽 밑에 토르 사운드, 토르 포탑 사운드.
오른쪽 위치요? 알겠.
오른쪽 위치인지 2층인지 모르겠어요.
아니, 나왔어요.
망치질 사운드 났거든요.
왼쪽 진입할까?
저 우리 갈렸다 지금 오른쪽에.
달렸다.
오른쪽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포탑 위치 확인.
네. 초고요.
막는 중이에요, 초고야. 초고야 컷.
나이스. 자, 저 갑니다.
메르시, 아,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나이스. 먹자. 거점 먹자. 거점 먹자.
먹어요, 먹어요.
디바펑.
나이스.
나이스.
수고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